자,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효과적으로 체지방을 버닝시켜 드릴 동작인데요. 여러분들 제가 하는 동작에서 어떤 동작이 느껴지시나요? 네, 맞아요. 바로 그 스케이트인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오늘 세 가지 단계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전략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두 발의 보폭을 너무 크게 두지 마시고요. 약간 큰 걸음으로 움직였다라고 생각하는 골반 2배 정도의 스탠스를 주신 다음에요. 가볍게 먼저 이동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동을 하시면서 두 손의 방향을 한번 보실까요? 자, 제가 지금 만약에 왼발을 바닥에 지지를 하고 있다면 왼손이 뒤쪽으로 이렇게 향해 가 있도록 두시고요. 그리고 이동하시면서 발 교체하면서 손도 위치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하실 때는 리듬감을 익혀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뛸 필요 없어요. 그냥 큰 걸음으로 좌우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동작을 익혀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의 균형 감각을 좀 높이기 위한 전략인데요. 한쪽 무릎을 여러분들의 배꼽 위치 정도까지만 올려주신 다음에 두 손을 가볍게 벌려주시면 돼요. 이동의 스탠스는요, 처음에 했던 동작처럼 살짝살짝 이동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동을 하시면서 약간 몸에 약간 불편한 느낌이나 기울어지는 느낌들은 손을 자꾸 움직이시면서 그걸 보완하시려고 하시면 돼요. 너무 너무 긴 거리를 뛰려고 하지 마시고요. 가볍게 좌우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자, 세 번째는 드디어 본격적인 버닝과 하지 근력을 강화시켜주기 위한 동작인데요. 자, 상체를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약간 기울여 주신 다음에 좌우로 큰 걸음으로 뛰어주시면 돼요. 이때 특히 유념하실 건 내가 여러분들의 몸을 측면으로 이동하실 때요, 한 발을 바닥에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내 몸을 약간 던지는 느낌을 주시면서 동작을 하시게 되면 심장이 가빠르게 상승을 하고, 그리고 뛸 때마다 여러분들의 종아리, 허벅지 뒤쪽, 엉덩이 근육까지 짱짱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효과적인 동작이니까요. 특히나 마지막 동작 하실 때 두 손을 크게 크게 휘저으시면서 내가 스스로 동작을 조금 더 크게 하신다면 칼로리 소모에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5분간 제가 알려드렸던 세 가지 스텝으로 동작을 함께 해보실 건데요. 템포라는 걸 좀 써볼게요. 그래서 내 몸을 그냥 아무렇게나 움직이지 않고요. 지금 들리는 템포 소리에 맞춰서 좌우로 먼저 이동해 보시는 첫 번째 스텝을 따라해 볼게요. 자, 큰 스텝으로 움직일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발을 하나 편안하게 두신 다음에 템포에 맞춰서 하나, 둘 시작해 볼까요? 그렇죠? 오케이. 상체를 너무 정면을 보고 계시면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천천히 두 발을 조금 바꿔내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동작을 계속 계속 해보시고요.
동작을 하시다 보면 뭔가 모르는 리듬감이 내 몸에 조금 전율한 느낌 들지 않나요? 하나, 둘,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는 리듬을 조금 익혀주는 거야. <laughs> 자, 잘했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근데 처음에 하시다 보면 이거 신경 써야 될 게 많고 내가 손을 이거 어떻게 움직여야 되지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데 기준을 놓을게요. 왼발, 왼손 뒤쪽으로, 그리고 바꾸면서 리듬, 템포, 1, 2, 그렇죠. 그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다 보면 내가 이게 리듬 감각도 생기고 움직이다 보면 즐겁게 약간 유산소를 할 수 있는 느낌이 또 들 수 있어요. 그렇죠? 처음에는 큰 걸음으로 옮기지 마시고요. 가볍게 좌우로 좌우로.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였죠? 균형 감각이었기 때문에 한쪽 발을 살짝 들어 올릴 거예요. 그리고 내 몸을 측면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동해 줄 거거든요. 출발. 하나, 홀드, 둘, 잠깐 버티고요. 그렇죠? 팔 써야죠. 팔을 써서 호흡은 안정적으로 가볍게 후. 무릎을 너무 크게 올리려고 안 해도 돼요. 그냥 가볍게 툭툭. 자, 지금 몸이 비틀거리는 건 두 손을 이용하셔서 조금만 더 가볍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laughs> 하시다 보면 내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손이 점점 점점 올라가곤 해요. 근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조금 여유 있게 두시고 점프 버티고 둘, 안정적으로 셋. 뭔가 조금 안정감이 좀 느껴지지 않아요? 그렇죠. 내 것처럼 조금만 지나면 약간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균형 감각이 발달해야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낙상사고나 이런 것들에서부터 미리 우리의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전력 스케이트 갈 거예요. 바닥을 밀어내는 힘 잊지 마시고요. 템포에 맞춰서 땅, 땅, 오케이. 좋아요. 내 몸을 조금 우리가 동계올림픽에서 봤던 그 스케이트 선수가 내 몸에 빙의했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시면서 템포에 맞춰서 두 손도 약간 크게 저어주시고요. 상체를 정면 보고 있으면 안 되고요. 약간 여러분들의 아래쪽을 보시면서 스케이트, 스케이트, 스케이트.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마지막이고요. 우리 이번에는 조금만 더 욕심을 내가지고요. 조금 전에 했던 것보다 조금만 더 멀리 시작.
점프하시면서 두 손을 약간 크게 크게 뒤로 보내셔야 돼요. 내 몸에 너무 탁 붙여놓으시면 안 돼요. 그렇죠. 호흡은 계속 원활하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후, 후. 오케이, 좋아요. 마지막까지 두 번만 더. 오케이. 와. <laughs> 자, 어떠셨습니까? 자, 공간 우리가 핑계 댈 거 없었죠, 맞죠? 얼마든지 도구 없이 효과적으로 내 몸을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차근차근 한번 함께 해보세요. 훨씬 좋아진 여러분들을 만나시게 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